22장 5절 위상도를 공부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일계 미분방정식의 여러 형태들을 살펴봤었습니다. 우리는 일계 선형 미분방정식, 그리고 이 일계 선형 미방의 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를 살펴봤고요. 앞 시간에 우리는 일계 선형 미분방정식의 일반 해의 모양이 좀 복잡한 적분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만 항상 해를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있었다라는 것을 배웠었습니다. 또한 선형 미방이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변수 분리가 가능한 형태의 미분방정식이라면 변수를 분리시킨 다음에 각각의 변수에 대해서 적분함으로 해서 일반해를 구할 수 있다는 것도 배웠었고요. 그리고 또한 주어진 미분방정식이 완전 미분방정식이었다면 완전 미분방정식의 해법에 의해서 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베르누이 미분방정식이었다면 그 베르누이 미분방정식의 일반적인 해법, 즉 라이프니츠 해법을 이용해서 해를 구하는 방법도 배웠었는데요. 이렇게 우리는 일계 미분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다양한 형태의 해법을 이용해서 주어진 미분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은 기껏해야 네 가지 정도의 해법만 배웠을 뿐입니다. 모든 일계 미방이 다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그와 같이 네 가지 경우 중에 어느 하나가 된다면 다행스럽겠습니다만, 아쉽게도 일계 미방이 항상 그 네 가지 중에 어느 하나를 만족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따라서 선형 미방이 아닌 경우도 있고 변수 분리가 안 될 수도 있고 완전 미방이 아닐 수도 있고 또한 베르누이 미분방정식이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해가 쉽게 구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절에서 학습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일계 미방이 주어졌을 때 일계 미방의 해를 쉽게 구할 수 있으면 다행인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어떻게 이 미분방정식의 해가 갖고 있는 특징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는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위상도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는 그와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즉, 이 절의 학습 목표는 주어진 일계 미방의 해를 구하려는 것이 아니라 해가 정성적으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알아보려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경제 문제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시간이 계속 흘렀을 때 어떤 경제 현상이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즉, 시간이 계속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떤 경제 현상을 미분방정식화시켜서 표현했을 때 이 y가 극한값이 존재할까 또는 존재하지 않을까, 이와 같은 것들을 알아보려고 하고요. 만일 극한값이 존재한다면 그 수렴값은 얼마일까 등등을 알아보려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y라는 함수 자체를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시간이 흘렀을 때 이 y가 어떤 특정 값에 가까워지는지 가까워지지 않는지, 이 시간에 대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에 관심이 있다면 이 정성적 방법을 이용하는 이 위상도라는 개념은 그런 목적에 아주 부합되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하려고 합니다. 즉 주어진 미방을 직접 풀지 않더라도 우리는 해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을 학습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율방정식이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율방정식은 일계 미분방정식에서 우변에 독립변수가 표현되지 않는 형태의 미분방정식은 모두 다 자율미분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독립변수를 t라 놓고요. 편의상 많은 응용 문제를 다룰 때 이 t는 시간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자, 이제 좌변 dy dt는 우변 fi하고 같다라고 봤을 때 우변 fi에는 겉보기에는 독립변수 t가 전혀 나타나지 않은 상태죠. 이런 형태의 미분방정식을 우리는 자율미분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dy dt equal fi로 돼 있을 때입니다. 이런 꼴을 우리는 자율미분방정식의 표준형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변에 독립변수 t가 겉보기에 나타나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자, 우리는 이와 같은 미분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편의상 우변을 0이라 놓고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변을 0이라 놓고 봤을 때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y가 있다면 그 y를 편의상 c라 놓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c가 있다면 이런 c를 우리는 주어진 자율미분방정식의 임계점 또는 평형점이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계점 내지는 평형점이라는 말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의 관심은 이 fi가 제로가 되는 임계점 또는 평형점에서 우리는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안정적인지 또는 불안정적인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극한을 취했을 때 안정적이라는 것은 일정한 상수값에 가까워지는가, 그리고 불안정적이라는 것은 발산하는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려는 게 목적이에요. 자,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런 임계점이나 또는 평형점이라 불려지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시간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위상도라는 개념을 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상도라는 것은 수평축을 y축으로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로축은 바로 fi로 놓은 거죠. 이 fi는 보다시피 fi equal dy dt니까 이 세로축은 곧 dy dt 도함수를 구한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나온 이 수평축과 세로축 이렇게 y와 fi로 만들어지고 이 안에 그래프를 그려서 만들어진 것들을 우리는 위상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래프를 우리는 여기다 그려진 그래프를 위상곡선 또는 그냥 간단하게 위상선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우리는 예를 하나 들어가면서 이 위상도의 개념을 이해를 해 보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 fi가 다음같이 되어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fi가 예를 든 것뿐이에요. 어떤 그래프의 개형으로 그려봤더니만 위상선을 그렸을 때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졌어요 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서 얘기한 것처럼 fi가 0이 되는 점, 바로 그런 점이 이 그래프상으로 세 군데가 있군요. 하나를 y1, 또 하나를 y2, 또 하나를 y3로 놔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표시를 했을 때 이런 y1, y2, y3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임계점 내지는 평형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의 관심은 이 각각의 평형점에서 t가 무한대로 갈 때 어떤 변화가 있을까? 즉 안정적인지 또는 불안정적인지 라는 것을 구별해 보려고 합니다. Stable하다라는 말과 unstable하다는 말을 이제 구별을 해 보려고 합니다. 안정적이다, 여기는 불안정적이다 라고 번역해서 쓸 거예요. Unstable, 자, stable 말 그대로예요. 자, 이제 우리의 관심은, 자, 이제 이렇게 만약에 어떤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문제를 잘 볼까요? 이 위상도는 바로 이 세로축이 dy dt를 말합니다. 도함수죠. 말 그대로. 그러면 이제 y가 취할 수 있는 값의 범위가 보다시피 0부터 y1까지를 살펴볼게요. 0부터 y1까지는 분명히 이 fi가 양수예요. Fi가 양수란 얘기는 도함수가 양수란 얘기잖아요. 도함수가 양수란 얘기니까 자, 이제 하나하나 경우를 나눠서 볼게요. Y가 취할 수 있는 값의 범위가 0과 y1 사이에 있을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범위 안에 있는 모든 y에 대해서 dy dt 값은, 즉 fi 값은 양수잖아요. Dy dt 값은 양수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 도함수가 양수란 얘기니까 당연히 y는 얘는 증가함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함수는 dy dt가 양수니까, 도함수가 양수니까 그냥 y는 증가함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앞에 미분편에서 배웠던 것처럼 도함수가 양수면 증가함수고 도함수가 음수면 감소함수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y가 증가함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범위 안에 있을 때 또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y가 취할 수 있는 값의 범위가 y1과 y2 사이에 있을 때입니다. Y가 y1과 y2 사이에 있을 때를 보도록 할까요? 자, 이 범위 안에 있을 때는 분명히 요 그래프지요. 이 그래프는 dy dt equal fi라는 그래프가 이 아래축에 있습니다. 즉 y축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것이 fi 그래프거든요. Fi 그래프가 아래쪽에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dy dt가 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음수가 되므로 그러면 도함수가 음수라는 얘기는 그럼 당연히 y는 감소함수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자, 이번에는 이쪽 범위를 보도록 하죠. 자, 이제 y가 취할 수 있는 값의 범위가 y2에서 y3 사이에 있을 때입니다. Y가 y2하고 y3 사이에 있을 때입니다. 이 범위 안에 있을 때는 다시 이렇게 위로, 요 위에 있잖아요. 이 fi가 이 수평축 위에 가 있으니까 양수예요. 그래서 dy dt가 양수입니다. 얘가 양수가 됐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도함수 양수니까 또 y는 증가함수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y가 y3보다 큰 경우입니다. Y가 y3보다 큰 경우예요. 이때 dy dt는 수평축 아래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래서 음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y는 분명히 감소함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와 같은 그래프를 그러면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 평형점들 y1, y2, y3 이런 점들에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수평축에다가 여기다가는 시각 t를 표시하고요. 세로축에다가는 이 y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세 개의 이 평형점들을 표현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가 y1 평형점이고요. 여기쯤이 y2 평형점이라 보고요. 여기가 y3 평형점이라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흐를 때 이 평형점들 가까이 가 있을 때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y를 볼까요? Y가 0과 y1 사이에 있을 때, 여기가 0이고요. 요 사이에 있을 때를 말합니다. T가 무한대로 갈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모든 t에 대해서 도함수가 양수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t가 0보다 큰 범위 안에서 0과 y1 사이에서는, 0과 y1 사이에서는 이 y가 증가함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그래프의 개형을 파란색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계속 증가한다는 얘기니까 이 그래프의 개형은 이 범위 안에서 0과 y1 사이에서 t가 무한대로 갈 때 증가합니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만약에 t가 시간을 나타낸다면 이 y축 왼쪽에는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으니까 오른쪽에다 그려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증가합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y1과 y2 사이에 있을 때는 y는 감소함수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 범위 안에 있는 y에 대해서는 이 범위 안에 있는 y는 분명히 감소함수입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프가 자, 이 범위 안에서는 그래프가 내려가야 됩니다라는 얘기니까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T가 무한대로 갈 때 그래프는 이런 변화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y가 y2하고 y3 사이에 있을 때입니다. Y가 y2하고 y3 사이에 있을 때, 이 범위 안에 있을 때 t가 무한대로 가면은 도함수 양수죠. 그러면 y는 증가하는 함수입니다. 따라서 이 범위 안에서 y는 분명히 증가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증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y가 y3보다 큰 범위 안에 있을 때, 이 범위 안에 있을 때요. y3보다 큰 범위 안에 있을 때는 도함수가 음수가 되니까 분명히 그래프는 감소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감소를 해야 되는군요. 자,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그래프를 잘 관찰해 보고 다음같이 세로축만 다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y축을 다시 한번 표현해 보고요. 자, 여기는 각각 이 평형점을 표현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가 y1, 여기가 y2, 여기가 y3입니다. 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가 무한대로 갈 때 잘 보세요. 이 함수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함수값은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 y축 입장에서 함수값은 계속 보다시피 이 y1이라는 이 평형점을 향해서 계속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범위 안에 있을 때 여기가 0이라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는 요 평형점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y1과 y2 사이에서는 그래프가 감소하죠. 그러니까 y가 감소하니까 마치 이거는 뭐냐면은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를 투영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마치 스크린에 투영을 시켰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보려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결과적으로 0과 y1 사이에 있을 때는 y1으로 향해서 증가하게 되고 y1과 y2 향해서는 y1으로 감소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논리로 y2하고 y3 사이에서는 이번에는 이렇게 가니까 y3를 향해서 가지요. y3를 향해서 가까워집니다. 그 다음에 y3 이상일 때는 y3를 향해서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돼요. 자, 이제 그러면 세 군데의 평형점이 있었죠. 이 세 군데의 평형점이 각각 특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보라색으로 표시한 것은 시간 t가 무한대로 갈 때 평형점을 향해서 가까워지는지 멀어지는지, 가까워지는지 등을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시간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무한대로 갈 때 어떤 평형점에 가까워지게 되면 이 평형점은 우리는 스테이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안정적 평형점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는 이제 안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안정적 평형점, 그냥 간단하게 안정점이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요 평형점은 t가 무한대로 갈 때 가까워지지 않고 발산해 버리죠. 그러니까 이건 unstable 평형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불안정한 평형점, 그래서 여기는 불안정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불안정한 평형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제 t가 무한대로 갈 때 가까워지죠. 이 평형점에 아주 가까워지니까 요 점을 향해서 가니까 안정적 평형점이다. 그래서 간단하게 stable point, unstable point라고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주어진 일계 미방을 직접적으로 해를 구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이와 같이 정석적 판단을 통해서 위상도를 이용해서 주어진 y가, 이 함수가 t가 무한대로 갈 때 여러 임계점에 또는 이제 임계점 또는 평형점이라 얘기를 했었죠. 평형점에 대했을 때 stable, 안정적인지 unstable, 불안정적인지 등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상도의 그래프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도 이걸 중요시 생각하지만 공학 분야에서도 이와 같은 위상도를 이용해서 많은 어떤 물리적 현상들을 규명하고 있습니다. 교재에 있는 그림하고 선생님이 그려놓은 이 그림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 번 더 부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교재 보면은 그림이 여러 종류가 있었죠. 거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왼쪽 그림이 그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연결해서 그래프를 그려놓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재 쭉 읽어보시면 알 수 있듯이 화살표도 거기 그림에 보면 나와 있죠. 그 화살표가 왜 나왔을까 하는 것을 잠시 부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지금 t가 무한대로 갈 때 보다시피 첫 번째 이 평형점을 향해서 서로 가까워지고 있죠. 자, 그걸 이 세워서 그려놨던 이것을 이 그림에다가 위상도에다 같이 그려보면 이렇게 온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접근해 오는 것이 요 y1이 안정적 평형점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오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알 수 있듯이 화살표가 그려져 있어요. 이 그림에. 이렇게 접근해 오는 이유는 바로 그 때문입니다. 책에 여기가 YA, YB, YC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직선, 여기 선생님이 이제 곡선으로 그려놓은 건데 책에는 직선으로 이렇게 그려놨어요. 이렇게 접근해 오는 이유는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 보세요. Y2는 자, 이제 t가 무한대로 할 때 여기가 불안정점이 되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수렴하지 않고 발산하잖아요. 그러니까 Y2 쪽에서는 수렴하지 않고 발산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은 그래프는 이렇게 증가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잖아요. 방향을 잘 보세요. 이렇게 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책에 뭐라고 써 있냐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음이 되는 점하고 음이 될 때 이 수평축을 통과하는 점, 그게 바로 평형점이거든요.
바로 그런 점에서는 안정적이고 접선의 기울기가 양이 되는 점에서 수평선을 통과하는 점, 평형점이에요. 접선의 기울기가 양이 되면 거기는 불안정적이다라고 말했던 이유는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Y3가 안정점이 있잖아요. 안정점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접근해 보니까 얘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기울기가 음이잖아요. 그 수평축을 통과하는데 기울기가 음이 되면은 바로 이렇게 화살표 방향에 모아지니까 요 점이 안정적이 되는 이유는 바로 이 그림 때문에, 이런 그림 때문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그래서 책에 있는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한 거예요. 이제 책에 있는 그 그림 뜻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것으로 위상도에 대해서 모두 마치기로 하고요. 자, 이어서 연립선형 미분방정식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